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매일 들고 다니는 가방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방색이 재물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선호하는 가방 스타일이 다른 만큼 풍수적 접근법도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방색이 과연 재물운을 부르고 있는지 아니면 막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지금 사용하고 계신 가방색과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가방이 여러분에게 맞는 색상인지 답글을 적어드리겠습니다. 또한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함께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방은 지갑과 달리 단순히 물건을 담는 용도를 넘어서 에너지의 이동과 순환을 담당하는 중요한 풍수 도구입니다. 우리가 매일 가방을 들고 집에서 나가 직장으로, 시장으로, 친구들과의 만남으로 이동하면서 다양한 기운을 주고받게 됩니다. 이때 가방의 색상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느냐 아니면 밀어내느냐에 따라 하루하루의 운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통 풍수에서 가방은 이동하는 재물의 집이라고 불립니다. 지갑이 재물을 모으고 보관하는 역할이라면 가방은 재물과 기회를 외부에서 가져오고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가방의 색상 선택은 단순히 패션이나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재물운과 직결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런데 남성과 여성의 가방 사용 패턴이 다른 만큼 풍수적 접근법도 달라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주로 서류 가방, 백팩, 크로스백 등 실용적인 가방을 선호하시고 여성분들은 핸드백, 숄더백, 토트백 등 다양한 스타일의 가방을 상황에 따라 바꿔가며 사용하시죠. 이런 차이점을 고려해서 각각에 맞는 가방 풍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남성분들의 가방 풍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남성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가방은 안정성과 신뢰성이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직장에서 서류를 들고 다니거나 중요한 미팅에 참석할 때 사용하는 가방이기 때문에 너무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색상보다는 차분하고 품격 있는 색상이 좋습니다. 남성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가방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은 풍수에서 수의 기운을 상징하며 깊이와 안정감을 나타냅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거나 중요한 직책에 있는 남성분들에게 검정색 가방은 신뢰감을 주고 상대방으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검정색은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힘이 강해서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착실하게 돈을 모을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색상은 진한 갈색이나 다크 브라운입니다. 갈색은 토의 기운을 상징하며 안정감과 신뢰성을 나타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는 장기적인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갈색 가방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갈색은 땅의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재물이 튼튼하게 쌓이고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이비색도 남성분들에게 좋은 가방 색상입니다. 네이비는 검정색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우면서도 품격 있는 색상으로 특히 금융업이나 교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네이비는 지혜와 신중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남성분들이 피해야 할 가방 색상도 있습니다. 너무 밝은 빨간색이나 주황색 가방은 남성에게는 권하지 않습니다. 이런 색상들은 충동적인 성향을 부추겨 불필요한 지출을 늘릴 수 있고 직장에서의 이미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화려한 무늬나 패턴이 있는 가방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여성분들의 가방 풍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성분들의 가방은 남성분들과 달리 다양성과 변화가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여성분들은 옷차림이나 상황에 따라 다양한 가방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여러 색상의 가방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각 색상의 특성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기본 가방 색상은 베이지나 연한 갈색입니다. 이 색상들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매우 좋은 의미를 갖습니다. 베이지는 토의 기운을 부드럽게 표현한 색상으로 여성의 포용력과 따뜻함을 상징합니다. 특히 주부이시거나 가정을 돌보는 역할을 하시는 여성분들에게 베이지 가방은 가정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여성분들에게 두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흰색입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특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인생의 변화를 꾀하고 계신 여성분들에게 좋습니다. 흰색 가방은 주변 사람들에게 깨끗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를 주며 새로운 기회와 인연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분홍색도 여성분들에게 좋은 가방 색상입니다. 분홍색은 사랑과 행복을 상징하며 특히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싶거나 새로운 만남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하지만 너무 진한 분홍색은 피하고 연한 파스텔 톤의 분홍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분들도 상황에 따라 다른 색상의 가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검정색이나 네이비 가방을 사용하시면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쇼핑할 때는 밝은 색상의 가방을 사용해서 활기찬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피해야 할 가방 색상은 너무 어둡거나 무거운 느낌의 색상입니다. 특히 검은색 가방만 계속 사용하시면 기운이 침체될 수 있으니 다른 밝은 색상의 가방과 번갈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의 소재도 풍수에 영향을 미칩니다. 천연 가죽으로 만든 가방은 생명력을 상징하여 재물운에 좋습니다. 특히 소가죽은 안정감을, 양가죽은 부드러움을 상징합니다. 인조가죽이나 합성 소재도 나쁘지 않지만 가능하다면 천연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 좋습니다. 가방의 모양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서리가 너무 날카로운 가방보다는 둥근 모양이나 부드러운 곡선을 가진 가방이 좋습니다. 날카로운 모서리는 살기를 발생시켜 좋은 기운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방의 크기도 적당해야 합니다. 너무 큰 가방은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너무 작은 가방은 기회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가방 안의 정리 상태도 풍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방 안이 어수선하고 더러우면 아무리 좋은 색상의 가방을 사용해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가방 안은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필요 없는 물건은 정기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특히 영수증이나 쓰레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즉시 치워야 합니다. 가방에 넣으면 좋은 풍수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작은 거울은 나쁜 기운을 반사시키고 좋은 기운을 증폭시킵니다. 또한 작은 수정이나 천연석을 가방에 넣으면 에너지를 정화하고 좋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빨간색 실이나 작은 부적도 액운을 막고 행운을 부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방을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집에서 가방을 보관할 때는 현관 근처나 침실의 옷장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에 직접 놓지 말고 선반이나 고리에 걸어두세요. 또한 가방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안에 신문지나 부직포를 넣어 형태를 유지하고 가끔씩 바람을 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가방 색상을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봄에는 연두색이나 연한 분홍색, 여름에는 흰색이나 하늘색, 가을에는 갈색이나 주황색, 겨울에는 검정색이나 네이비색을 사용하면 계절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가방을 새로 구입할 때는 단순히 디자인이나 브랜드만 보지 말고 자신의 사주와 현재 상황을 고려해서 선택하세요.
만약 최근에 재물운이 좋지 않다면 안정적인 색상의 가방을, 새로운 기회를 원한다면 밝고 활기찬 색상의 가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을 사용할 때의 습관도 중요합니다. 가방을 어깨에 멜 때는 왼쪽 어깨에 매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은 받아들이는 쪽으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방을 들고 다닐 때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이 가방이 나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실제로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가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용도에 따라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직장용 가방, 외출용 가방, 여행용 가방 등으로 나누어 사용하면 각각의 목적에 맞는 에너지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방의 색상뿐만 아니라 가방에 달린 액세서리나 장식품도 풍수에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많은 장식품은 에너지를 분산시킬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날카로운 모양의 장식품은 피하고 둥글거나 부드러운 모양의 장식품을 선택하세요. 가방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색이 바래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과감하게 새 가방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낡고 손상된 가방은 좋지 않은 기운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방을 버릴 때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처리하세요. 마지막으로 가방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색상의 가방을 사용해도 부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방을 사용하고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세요. 오늘은 남녀별 가방 풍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가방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중요한 풍수 도구입니다. 올바른 색상과 관리법을 통해 여러분의 재물운과 전반적인 운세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풍수 원리는 전통적인 지혜에 기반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정돈된 생활 습관을 기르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긍정적인 생활 습관을 위한 하나의 지침으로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만의 가방 풍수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가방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색상이 적절한지, 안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지, 손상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개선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방이 매일 좋은 기운을 운반하는 행운의 도구가 되길 바랍니다. 가방을 통해 들어오는 좋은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